자, 안녕하세요. AP투자연구소 김상민 전략팀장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SKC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종목 코드 번호 공일일칠구공, 현재 시각은 이천이십일 년 구월 십칠일 오전 열 시 삼십삼 분 지나고 있습니다. 자, 사실 좀 지금 뭐 SKC 단기적으로는 좀 추세를 조금 이탈을 했어요. 음, 어떻게 보면 이제 지금 오일선이 어느 정도, 어, 꺾이면서 조금 이제, 어, 횡보 관점으로 저는, 어, 지금 보는 게 맞지 않나 그런 생각을 좀 합니다. 일단 뭐 이날 저점 십칠만 원, 오늘 저점 십육만 구천오백 원 요렇게 일단 그어 놓고, 여기를 좀 이탈한다라고 하면 지금 여기, 어, 여기 저점이 지금 십육만 삼천오백 원 정도 되네요. 십육만 삼천오백 원. 그리고 뭐 요 라인, 요 라인까지. 그래서 한 십육만 원까지는 뭐 보수적으로, 굉장히 보수적으로 십육만 원까지는 좀 열어놓을 필요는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차전지 소재 기업들은 오늘 조금 쉬어가는 그런 분위기가 형성되고 있고, 오늘은 오히려 이제 바이오 관련주들이 조금 이제, 어, 반등이 조금씩 나오고 있는 것 같아요. 이제 셀트리온의 어떤, 어, 그 합병 이슈가 생겼고, 어쨌든 간에 지금 뭐 요런, 어, 조정권. 근데 이제 지금 이제 SKC를 좀 여기서 좀 신규 매수하는 것을 그렇게 권장드리진 않습니다. 일단 조금 한번 기다려 보시죠. 신규 매수는 조금 기다려 보시고, 일단 보유하고 계신 분들도 조금, 어, 보유를 하는 것도 좋지 않, 좀 괜찮지 않을까 싶은데, 일단은, 어, 여기를 이제 최종 지지 라인대로 좀 보시고요. 어, 지금 육십일선, 이십일선 여기가 조금 이탈되면, 어, 단기적으로는 좀 조정이 나올 수가 있습니다. 조금 크게. 그렇기 때문에, 어, 여기는 조금 지켜줬으면 좋겠네요. 십육만 원은, 십육만 원은 좀 지켜줬으면 좋겠고, 지금 오늘 우리 증시가 명절을 앞두고 좀 약간 관망세가 조금 있는 것 같습니다. 뭐 미국도 오늘 이제 옵션 만기일이고 하다 보니까 좀 이제 관망세가 펼쳐지는 것 같습니다. 오늘 외국인 기관, 어, 양, 양매도 나오고요. 그리고 다음 주 에프오엠씨 회의가 있어갖고 조금 이제 증시가 좀 탄력을 못 받는 그런 느낌이긴 한데, 어, SKC 같은 경우는 뭐 분봉 흐름상 아직까지 양호합니다. 뭐 주가가 어떻게 마무리될지가 뭐 여부가 있긴 한데, 오늘도 외국인 매수세는 계속해서 들어와 주네요.
글쎄요, 어, 쉽게 십육만 원까지는 갈 것 같지는 않습니다. 이런 외국인들의 어떤 매수세로 봤을 때, 어, 그렇긴 합니다. 그래서 이제 좀 보유하고 계신 분들은 좀 계속해서 좀 보유를 해 보시고, 신규 매수는 그래도 좀 기다려 보세요. 이게, 어, 지금 이 상황에서는 뭐 어떻게 지금 테이퍼링 이슈가 또 나올 수 있고 뭐 그렇다 보니까 조금은 이제 성장주들은 이제 보유자들은 계속 보유하시되 이제 신규 매수는 조금 저점 매수하는 게 좋지, 조금 이제 고점에 있는, 어, 지금 이차 전지 관련 그 소재 기업들은 지금 매수하기는 조금 그렇게 좋지는 않은 것 같습니다. 그, 그건 좀 참고하시고, SKC가 안 좋다라는 얘기는 아닙니다. 어, 그러니까 조금 이제 그동안 마-, 조금 올랐으니까, 어, 좀 조정 좀 시-, 세게 받았을 때 그때 좀 접근을 해보시는 게, 요런 구간 있잖아요. 요런 구간, 어, 절대 타점. 예. 요런 구간에서 잡는 게 좋지. 어, 요런 구간, 그러니까 이런 구간에서 일 차 매수, 이 차 매수 이런 식으로 하는 게 좋지. 지금 여기서는 조금 애매하긴 합니다. 자, SKC 뭐 어쨌든 오늘 종가가 뭐 오일선 부분을 좀 회복해 줄지는 모르겠습니다만, 일단 그래도 지금 외국인 매수세가 들어와, 들어오고 있으니까 뭐 강보합 정도만 돼도 오늘 좀 선방한 것 같습니다. 자, 뭐 어쨌든 뭐 주말에는 걱정하지 마, 그 주식 걱정하시지 마시고 뭐 가족들하고, 어, 편안한 추-, 어, 추석 되시길 바랍니다. 수고하셨습니다. 그리고 네이버에서 AP투자연구소라고 검색을 하시게 되면요, 어, 저희 홈페이지로, 어, 링크를 통해서 들어오실 수 있겠습니다. 저희 홈페이지에 들어오시면 다양한 주식 정보가 있는데, 일단은 이제 무료 추천 종목, 무료 추천 종목을, 어, 받아보시기 위해서는 이천이십일 무료 추천 종목을 클릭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클릭을 하시면 저희 김용재 소장님의 무료 추천 종목을 받아보실 수 있겠습니다. 무료 추천 종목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어, 추천 종목에 대한 공지사항 요거 여섯 가지 꼭 읽어보시고 임하시길 바라고요. 자, 일곱 시 오십 분부터 해갖고 저희 소장님께서 뉴욕 증시, 미국 증시에 대해서 이제 간단하게 이제 브리핑을 해주십니다. 이렇게 이제 일정까지 해갖고 이제 챙겨드리고, 어, 아홉 시부터 시작해갖고 이제 종목이 나가게 됩니다. 이렇게 해갖고 이제 종목명, 어, 매수가, 매수가가 되겠죠. 그리고 손절가, 그리고, 어, 이게 목표가가 제시가 됩니다. 요렇게 해갖고 이제, 어, 대응을 잘 하실 수 있도록 요렇게 손절가를 이제 제시를 해드리는 거니까, 어, 큰 무리 없이, 어, 대응을 하실 수 있을 겁니다. 무료 추천 종목 같은 경우는 회원가입을 하시지 않으셔도 받아보실 수 있겠고요. 이렇게 이제 올라가면 이렇게 올라가는 대로 이렇게 리딩을 해주십니다. 자, 그리고 추가적으로 저희 그 AP투자연구소의 어떻게 보면 굉장히 어, 야심찬 프로젝트 에이피 테마주 검색기가 있습니다. 요것이 이제 굉장히 좋은 지금 우리 장세에 있어 갖고 요긴하게 쓸 수 있는 그런 어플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주식을 처음 접해서 이제 도움을 받고 싶으신 분들, 그리고 포트폴리오가 쏠리는 경향이 있는 분들, 그리고 테마주 리스트를 어, 한눈에 보시고 싶으신 분들, 이렇게 분류가 다 되어 있으니까 어, 참고하시고 저희 에이피 어, 테마주 검색기 한 번쯤 다운로드 받아서 사용해 보시길 바랍니다. 어, 오늘 여기까지 하겠고요. 어, 저희 AP투자연구소 많이 방문해 주세요. 일팔삼삼 육공일사 수고하셨습니다.